예, 로마서 3장 20절부터의 말씀 찾으셨으면 아멘. 예, 제가 먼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아멘. 말씀 되새기면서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아멘. 예, 믿음으로 의를 얻으라, 믿음으로 의를 얻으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백분들하고 축복하면서 기쁨으로 반갑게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복의 사람입니다. 당신은 예, 복의 사람입니다. 우리 하이파이브 할게요. 아싸, 기적이 일어납니다. 다른 분하고 아싸, 잘 되고 있습니다. 아싸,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축복합니다. 예, 계속 지금 유업에 대한 말씀을 유업을 주제로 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하는 유업은 다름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유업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리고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받아야 하는 유업, 그리고 그 유업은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낼 때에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방금 우리 곽종열 리더가 앞에서 또 간증했듯이, 예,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이 믿음에 대해서만큼은 절대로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단순히 교회 다닌다고 해서 유업을 받는 게 아닙니다. 믿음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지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의롭게 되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유업을 우리 또한 받으려고 한다고 한다면 우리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어야 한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의롭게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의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무엇으로 의로워질 수 있을까요? 성경에 보면 유대인들은 율법으로 의롭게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율법으로. 신명기서 6장 25절 말씀 보면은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고 율법대로 그리고 그 명령을 삼가 지키면 사람이 의롭게 될 수 있는 거야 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율법대로, 어떻게 해서든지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습니다. 이런 내용은 성경 곳곳에 말씀하고 있고요. 그래서 정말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살기 위해서 지금도 애쓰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요, 정말 의롭게 되길 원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율법대로 100% 지키면서 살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의롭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100% 완벽하게 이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씀대로, 이 성경대로 100% 토시 하나도 틀리지 않고 태어나면서도 지금까지, 아니 죽을 때까지 한 구절도 어기지 않고 살아낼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금까지는 역사적으로 아담 때부터 지금까지 모든 사람 중에 단 한 사람도 성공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사람은 어느 누구도 이 율법대로 살 수가 없다는 이야기겠죠. 물론 살아내면 100% 그렇게 살 수만 있다고 한다면 의인이 될 수 있겠지만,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겠지만, 어긴다고 한다면, 하나라도 어긴다고 한다면 그것은 의인이 될 수 없는 부분이겠지요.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세상 율법을 통해서는 단 한 사람도 의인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도 말씀대로, 성경대로, 율법대로 살 수가 없다는 얘기죠. 살아낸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 성경은 말하기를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은 정도의 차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면 10,000번을 어긴 사람이 있을 것이고 한 100번 정도 어긴 사람이 있을 것이고 어떤 차원에서는 한 번, 딱 한 번만 어긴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그렇다 할지라도 10,000번을 어겨도 죄인이고 100번을 어겨도 죄인이고 단 한 번만 어겼다 할지라도 똑같이 죄인인 것입니다. 잘 이해가 안 되십니까? 그럼 쉽게 말씀을 드릴까요? 예를 들읍시다. 어떤 연쇄살인범이 사람을 100명을 죽였다고 칩시다. 살인자입니까? 아닙니까? 살인자입니다. 한 10명쯤 죽였다 칩시다. 살인자입니까? 아닙니까? 살인자입니다. 한 명만 죽었다 칩시다. 살인한 겁니까? 안 합니까? 죄인입니까? 아닙니까?
똑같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10,000번을 어기든 100번을 어기든 한 번을 어기든 똑같은 죄인이란 이야기죠. 이것에 대해서 로마서의 말씀에서는 이 죄에 대해서 다르게 표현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걸 불의라고 표현합니다. 불의하다. 이 불의는 의를 상실한 것 혹은 의로움을 잃어버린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니 불자 써서 의롭지 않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표현하면 죄란 얘기예요. 불의하다. 그러니까 죄를 말하는 것인데 이 불의하게 되면, 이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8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불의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난다라고 분명 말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의를 잃어버리면, 의로움을 잃어버리면, 그러니까 우리가 불의하게 되면, 우리가 죄를 지으면 반드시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을 반드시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죄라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행위에 대한 어떤 결과, 이걸 죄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살인을 하고 뭐 도둑질을 하고 폭행을 하고 뭐 이런 거를 죄라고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지요. 또 자기 마음으로 생각했던 것들도 성경적인 부분이죠. 마음으로 가졌던 것들, 뭐 시기하고 질투하고 욕심부리고 미워하고 분노하고 혈기부리고 음란하고 뭐 이런 것들 말이죠. 이런 것들을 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런 것들은 죄가 아닙니다. 죄의 증상들이지. 그러니까 내 안에 죄가 있음을 통해서 나타나는 증상들, 나타나는 열매들이지. 죄가 있기 때문에, 내 안에 죄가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것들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 죄와 죄에 대한 증상들을 혼동을 합니다. 그래서 회개할 때 어떻게 기도하냐면 이 죄의 증상들만 놓고 기도를 해요. 하나님, 내가 누구를 미워했어요. 하나님, 내가 욕심을 부렸어요. 하나님, 내가 혈기를 부렸어요. 하나님, 내가 음란했어요. 하나님, 내가 불륜을 저질렀어요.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뭐 이런 것들 말이죠. 이런 증상들을 놓고만 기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분명 회개를 하긴 했는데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3일이 지나면 또다시 내 안에서 스물스물 죄가 올라와요. 그래서 똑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게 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럴까요? 분명 회개했는데, 분명 결단도 하고 다짐도 했는데, 내 생각에는 완전히 죄를 끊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왜 우리는 똑같은 죄를 반복하면서 지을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왜 그렇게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내 안에 죄에 대한 본질은 남아있으면서 이걸 여전히 갖고 있으면서 죄에 대한 그 증상들만 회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안에 여전히 죄의 본질이 내 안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아무리 이 증상만 가지고 회개한다고 해도 소용이 없는 얘기란 이야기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 죄의 본질은 뭘까요? 내 안에 가지고 있는 죄의 본질이라고 하는 거. 뭐가 죄일까요? 뭐가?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죄는 이제 로마서 말씀을 보고 있으니까 로마서 1장 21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아멘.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않는 것, 이게 죄의 본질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죄예요. 헬라어로는 하말티아라고 하는 건데 쉽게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에게서 벗어나는 것, 벗어난 모든 것, 내 삶이 하나님에서 벗어난 것, 내 생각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 것, 그 모든 것들이 다 죄란 이야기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지요. 사실 선악과를 따먹은 그것 자체가 죄가 아니라 뭐가 죄냐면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났던 것, 하나님을 벗어나서 자기 자신들이 하나님이 되고자 했던 것, 이게 죄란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작은 아들 탕자의 이야기가 나오죠. 이 탕자에게 있어서 뭐가 죄입니까? 아버지를 벗어나려고 했던 것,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려고 했던 것, 이게 죄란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죄의 본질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벗어나서 내가 하나님이 된 거죠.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내가 주인이 되고 내 인생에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 살려고 하는 것, 내가 살아왔던 것, 그 모든 것들이 죄고 죄의 본질이란 이야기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해요. 나는 교회에 다녀요. 난 예수를 믿어요. 그리고 나는 회개도 했어요. 그런데 계속 나는 반복해서 죄를 짓고 있어요. 나는 반복해서 죄를 지으며 살아요. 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을 수 있지만 여전히 내 삶의 주인은 누구란 얘기예요? 나란 얘기예요. 내 뜻대로 살고 있기 때문에, 내 맘대로 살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래서 내 삶은 여전히 하나님이 없어도 상관없는 그런 삶을 지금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거거든요. 하루하루의 삶이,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의 삶이 하나님 없어도 상관없는 그런 삶, 그런 생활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나 자체, 나 자신 스스로가 죄의 본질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나 자체가 옛사람을 벗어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전히 죄의 증상들은 똑같이 반복해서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죄의 열매들이 나를 떠나지 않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내 본질이 바뀌질 않았으니까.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진노를 내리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하나님의 진노는 뭐를 말하는 걸까요? 사업이 실패하고 하던 일이 망하고 갑자기 교통사고를 당하고 갑자기 중요한 병에 걸리고 암에 걸리고 직장에서 잘리고 가족들 중에 갑자기 누가 사고를 당하고 이런 것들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진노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게 하나님의 진노가 아닙니다. 이 뒤를 이어서 로마서 1장에서는 아주 분명하게 하나님의 진노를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에 대한 부분인데 모두 형태는 같습니다. 첫 번째로 로마서 1장 24절 말씀 보면은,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죠. 뭐가 진노예요? 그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 더러움에 내버려 두시는 것이 이게 진노예요. 하나님의 진노. 두 번째로 로마서 1장 26절 말씀 보면은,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아멘. 두 번째로 뭐가 하나님의 진노예요? 그냥 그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세요. 내버려 두시는 것이 이거 하나님의 진노예요. 세 번째로 로마서 1장 28절 말씀 보면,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아멘. 세 번째로 뭐가 진노예요? 상실한 마음대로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진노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악 속에 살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리시는 그 진노는 교통사고도 아니고 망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 암에 걸린 것도 아니고 직장에서 잘린 것이 아니라 그냥 죄 속에서 살도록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 이게 하나님의 진노라는 것입니다. 그 마음의 정욕대로 그 더러움에 내버려 두시는 것이고, 부끄러운 욕심대로 그냥 그대로 그렇게 살도록 내버려 두시는 것이고, 그냥 상실한 마음대로 그대로 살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
이게 하나님의 진노란 이야기죠. 여러분 절대로 착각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죄를 짓고 있는데 죄를 지으면서도 들키지 않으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봐주시나? 하나님이 오히려 나를 좀 도와주시나? 하나님이 나의 지금 죄 짓는 걸 좀 허락하고 계시나? 천만의 말씀! 하나님은 그냥 그 더러움 속에 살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라고요. 그 욕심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시는 거라고요. 그냥 그 상실한 마음대로 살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라고요. 내버려 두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 하나님이 나를 그냥 그 죄악 가운데 내버려 두신다라고 한다면 어느 순간부터는요, 죄를 죄로 여기질 않아요. 죄가 조금씩 무뎌지기 시작합니다. 죄에 익숙해지면서요, 나중에는요, 죄를 즐기게 돼요. 방금 전에도 우리 곽준열 집사가 잠깐 간증을 했지만 한 번 허락하면요, 그 다음부터는요, 물론 처음엔 고통스럽겠죠. 괴롭겠죠. 회개도 하겠죠. 어느 순간부터는요, 익숙해지고요, 무뎌지고요, 그걸 즐기기 시작합니다. 이게 죄예요. 이게 추악한 죄의 증상들이고 죄의 열매들을 탐닉하면서 살게 되는 그런 인생이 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내버려 두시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 교통사고 나는 게 그게 은혜일 수 있어요. 사업이 망하고 실패하고 직장에서 잘리는 게 그게 은혜일 수 있어요. 암에 걸리고 고통을 당하고 나를 죄의 길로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다리를 분질러 버리는 것이 이게 은혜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저도요, 젊은 청년의 때에 잠깐 정욕대로 살았던 적이 있어요. 내 욕심대로, 내 더러움대로 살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는 하나님 내버려 두시더라고요. 하나님이 나를 내버려 두시니까 점점 익숙해지더라고요. 죄가 무뎌지기 시작하고요. 어느 순간부터 죄가 아픈 것이 아니라 내가 죄를 즐기고 있더라고요. 내 인생 속에서 다시 어떤 타임머신이 있어가지고 그때로 과거로 돌아갈 수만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다시 지워버리고 싶은데, 싹 지워버리고 싶은데, 혹시라도 과거의 그런 기억 속에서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셨던 그런 기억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아니면 혹시 지금이라도 지금 죄가 익숙한 상태로 지금 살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죄가 아픈 것이 아니라 점점 무뎌지고 계신 그런 부분들 혹시 계십니까? 그것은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로 하나님이 그냥 지금 나를 내버려 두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빨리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빨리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 죄악에서 나를 막아주십시오. 다리를 부러뜨려서라도 하나님 나를 막아주십시오. 나를 그 어떤 고통 속에 나를 집어넣더라도 하나님 나를 막아주십시오. 나를 망하게 해서라도 하나님 나를 막아주십시오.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셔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죄는 사람의 눈을 멀게 합니다. 사람의 감각을 마비시키고 사람을 무뎌지게 합니다. 죄를 죄로 느끼지 못하게 해요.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정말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죄는 절대로 생명을 가져다 주지를 못해요. 죄의 삯은 뭐예요? 사망이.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죄의 결과는 반드시 뭐예요? 죽음이란 얘기입니다. 죽음. 절대로 회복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생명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죄는 반드시 관계를 깨뜨리고요, 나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할 것입니다. 나를 망하게 할 것입니다. 최후의 심판을 당하게 할 것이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약에 지금 나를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막아주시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게 은혜예요. 그게. 다리가 분질러지는 것이 은혜고, 교통사고 나는 것이 은혜고, 망하게 되는 것이 그것이 은혜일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렇다는 것은 이제 서두의 이야기 말씀과 이제 연결을 시켜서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의롭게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죄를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오늘 결단하고 이렇게 살아야지 살아야지 말씀대로 살아야지 아무리 애써봐도 우리는 율법대로 살아낼 수가 없으니까요. 내 육체가 그렇다는 거예요. 내 육체가 그렇게 살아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약하니까, 연약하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이죠. 본문 말씀 20절 말씀에서 말씀하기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대로, 말씀대로, 물론 100% 100% 완벽하게 살아낼 수만 있다고 한다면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겠지만 100% 살아낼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고. 그러니까 율법으로 아무리 애써도 안 되는 거라고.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고. 몸부림쳐도, 우리가 몸부림쳐서 의롭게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21절 말씀으로 이어지기를, 이제 율법 외에, 율법이 아니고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 외에 어떤 다른 한 의가 나타났는데 다른 것으로 의롭게 될 수 있는 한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거라고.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이미 말씀하고 있는 이 증거가 있다고. 그게 뭐냐 하면 22절 말씀이죠. 본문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의롭게 될 수 있는 길이 누구를 통해서 의롭게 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렇죠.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해야 의롭게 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렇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율법으로는 우리가 의롭게 될 수가 없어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100% 지킬 수만 있다고 한다면 의롭게 되겠지만 100% 지킬 수 있는 육체가 없으니까요. 살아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의롭게 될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사도 바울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3장 말씀이잖아요. 4장에 이어지는 것이 누구 이야기를 하냐면 아브라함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아브라함의 유업에 대한 말씀도 하고요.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어서 의롭게 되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지요. 아브라함이 율법으로 의롭게 되었나요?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나요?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어요. 그 내용이 창세기서를 볼게요. 창세기 맨 앞에 있는 아브라함, 창세기 15장 6절 말씀 보면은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어요. 말씀을 믿었어요. 믿어서 의로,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고요. 이 내용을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이제 말하는 거죠. 로마서 4장 3절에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아멘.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라. 율법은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어요? 모세를 통해서. 모세를 통해 십계명을 주셨고, 모세를 통해서 모세 오경이 쓰여지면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줬죠. 하나님 말씀을 줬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모세 이전 사람이에요, 이후 사람이에요? 모세 이전 사람, 몇백 년 앞에 있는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은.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율법으로 의롭게 됐어요? 믿음으로 의롭게 됐어요? 믿음으로. 왜냐하면 율법 자체가 모세 때에 생겨난 것이니까. 아브라함은 율법과 상관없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의롭게 되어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유업을 받아야 되니까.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의롭게 되길 원한다고 한다면 우리도 무엇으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아브라함의 유업이 흘러와야 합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의롭게 될 수 있습니다. 육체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없고요. 무엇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 있는 우리 모두는 다 말씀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다 예수를 믿고 있다고. 나 예수 믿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에 말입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내가 주인이 되어져서 내 삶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여전히 죄에 대한 본질을 버리지 못하고 반복되는 죄 속에서 하나님이 내버려 두신 그 상태 속에서 만약에 살고 있다고 한다면 내 생활 속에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전혀 나타나지 않는 그런 삶을 여전히 살고 있다고 한다면, 옛사람을 벗어버리지 못하는 그 모습으로 살고 있다고 한다면 여전히 죄의 본질, 죄의 속성을 가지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유업을 받기 원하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 밖에서 성공하는 삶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의로움으로 성공하는, 그러니까 믿음으로 성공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이야기죠. 여전히 죄 가운데 살면서 하나님이 그 더러움에 내버려 두시고 그 욕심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시고 상실한 마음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시는 하루하루의 삶을 그렇게 살지 말고 이제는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자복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깨닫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삶의 변화, 내 삶의 변화, 실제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삶의 변화, 반드시 그 삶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예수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아브라함의 유업은 교회를 다니면 저절로 얻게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교회 다니면 뭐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을까? 복 주시지 않을까? 뭐 그런 마음으로 교회 다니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닙니다. 진짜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나의 주인으로 말입니다. 주인으로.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나의 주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리고 내가 죄악에서 떠난 삶을 사는 것이죠. 예전에는 하나님을 벗어난 삶을 살았다고 한다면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저 안에, 저가 내 안에 살아가는.
그 믿음의 삶을 치열하게 살아낼 때에 아브라함의 유업이 나에게 흘러오는 거죠. 내가 아브라함의 유업을 얻는 자가 되어지는 것이죠. 앞에 있는 현수막에도 있듯이 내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그렇게 내가 그리스도의 것이 되어야 돼. 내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중요한 게 뭐예요? 내가 그리스도의 것이 되어지는 것. 진정 내 안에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 바뀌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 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